막아야 되니까 무늬를 이제 그대로 요 도안대로 하시면 돼요. 자, 지금 어디냐면 지금 제가 뜨는 단은 몇 단째냐면 여기가 10단째, 아일렛 2단 더 뜨고 짧은뜨기 하나고 4번. 그래서 지금 도안대로 하면 45단째예요. 4개 하고 회검 3개, 회, 검 4개, 회 5개. 여기 지금 한 거예요. 그러면 그 다음에 검정이 2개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 사슬 해놓은데 여기 보시면 똑같아요. 실 바꿔서 검정에 여기에다가 검정 2코 하나, 실 안고요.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. 검정 2코, 아이고 검정을 2코를 뜰 거예요. 떴어요. 그 다음에 어디냐, 여기 3개, 여기 검정 2코 했잖아요. 그 다음에 흰 게 3개. 그러면 여기서 흰 걸로 실을 바꿔요. 그래서 하나, 둘, 세 개. 자, 흰 거 3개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뭐냐면 회, 검, 회, 검, 검, 검 이렇게 되거든요. 회, 검, 회, 검. 자, 회색 할게요. 회색 하나 뜨고 검정색 하나 뜨고 실 안고 그 다음에 다시 회색, 다시 이렇게 하고 회색, 이제 여기겠네요. 여기. 그러면 자 보세요. 여기까지가 우리 뜬 거잖아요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뜬 거잖아요. 이제 다 뜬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거 찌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회색, 회검, 회색이니까 어디냐면 여기에요. 그래서 만약에 무늬를 모르겠다 그러면 요거를 칸수를 비운 거 있잖아요. 그걸 찾아서 하시면 돼요. 검정 3개, 흰 거 위에 검정, 흰 거 위에 회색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 검정이 3개잖아요.
여기 하나, 아유, 보인다. 다시요. 검정이 3개잖아요. 하나, 둘, 세 개. 이렇게 맞아. 뒤로 빼놓 볼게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무늬를 다시 원래대로 7코에다가 맞춰가지고 요거 이제 진행하시면 돼요. 하고 이제 검정이 3코 하고 그 다음에 회색이 1개, 흰 건 4개네요. 그러면 회색이 1개, 1개 하고 흰 게 4개. 하나, 둘, 셋, 4개. 이렇게 했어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요 구멍, 아일렛 구멍이 이제 여기 메꿔진 거잖아요. 다시 단이. 그래서 여기를 다 해갖고 올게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여기서 토탈 어떻게 뜨냐면 제가 6단을 더 뜬다 그랬잖아요. 원래 도안대로 하면 여기까지가 10단, 요 밑에까지가 10단, 그 다음에 아일렛 구멍 여기 원래 하나, 두 번째 단 둘, 요 사슬한 데 있잖아요. 여기가 세 번째, 지금 여기 넘어온 게 네 번째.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10단이었잖아요. 이렇게 보세요. 여기 잘 안 보일 텐데 이렇게 놓고 보면 보이시죠? 여기까지가 10단, 지금 11단, 12단, 13단, 14단. 그래서 이제 16단 토탈에서 저는 요 위에를 16단을 뜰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막았으니까 2단 더 떠가지고 오겠습니다.